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13년식 약 13만 6천 킬로 주행한 싼타페DM 차량입니다. 중고차를 구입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자동차의 성능이죠. 제가 이 차량 지금부터 정확하게 점검해 드릴게요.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단순 주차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부 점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하부 뒤쪽부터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이 된 모습이고 현가 장치 쪽은 부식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multi-link 부분이 깨끗한 모습으로 확인되고 이런 부분에 치우침이 있으면 하부에서 잡소리 및 쇳소리가 발생을 하는데요. 전혀 치우침이 없이 굉장히 잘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 타이어 tread를 점검해 드리도록 할게요. 신품급 타이어 tread는 약 8mm 정도의 수치가 나옵니다. 이 차량 타이어 tread가 많이 남은 걸로 보이는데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6.79mm로 한 75%의 tread가 남았고 정면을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가 없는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뒷타이어도 동일한 상태로 아주 컨디션이 좋은 걸로 확인이 되고 중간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실패널 쪽이 깨끗한 상태로 굉장히 컨디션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주 깨끗하네요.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 엔진오일팬 쪽이에요. 지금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고객님께서 직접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 안쪽까지 깨끗합니다. 미션 쪽도 마찬가지로 비침이나 누유가 전혀 없어요. 미션 오일 팬까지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조수석 쪽 등속 조인트 보여드릴게요. 지금 조인트가 굉장히 튼튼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는데요. 구리스 누출이 전혀 없습니다. 방향성을 좌우하는 tie rod end bushing도 찢어짐이 전혀 없고요. lower arm 볼 조인트도 찢어짐 없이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도 확인할게요. 동일한 상태로 찢어짐 전혀 없고요. tie rod end, lower arm 볼 조인트, 각종 부싱 상태 100점 만점에 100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앞타이어 tread도 봐드릴게요. 6.18mm로 70% 정도의 tread가 남았고 정면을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입니다. 네, 반대쪽도 동일한 상태로 해당 차량 네 타이어가 모두 금호 타이어가 장착이 되었고 alignment 상태까지 아주 양호한 차량입니다.
And on and on we'll go.
네, 이어서 엔진룸 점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이 차량 인수하시면 각종 오일류들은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제가 미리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엔진룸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깨끗한 편으로 확인이 됩니다. 오일 테스터기로 엔진오일부터 점검해 드릴게요. 100%나 나왔어요. 이 차량 엔진오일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는 차량입니다. 약 5,000km 정도 주행하시다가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되시고요. 냉각수도 보충이 필요 없는 상태예요. 워셔액도 충분히 있고요. 브레이크 오일도 봐드리겠습니다. 네, 브레이크 오일도 적정량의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엔진 관리 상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 먼지는 좀 쌓여있는 상태지만 인젝터 쪽이 깨끗합니다. 경유 누출 한 방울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네, 하부에 이어서 엔진룸 관리 상태까지 아주 좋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로 이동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도 점검해 드릴게요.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구두상이 아닌 전문가용 스캐너로 엔진과 미션을 점검해 드리고 있습니다. 점검 전에 계기판의 실주행거리를 먼저 보실게요. 13만 6,182km 확인하셨고요. 어떠한 경고등이나 특이사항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엔진 체크 해볼게요. 엔진 고장 코드, 네, 인식되지 않았고요. 실시간 데이터로 해당 차량의 부조 여부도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엔진 회전수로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그래프가 굉장히 일정하게 흘러가는 모습이고요. 최저치 870대, 최대치 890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50 이내로는 idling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판단이 되므로 이 차량의 idling 상태는 좋습니다. 미션도 보여드릴게요. 미션 고장 코드 여부 인식되지 않았습니다. 네, 전문가용 스캐너로 해당 차량의 엔진과 미션이 정상임을 확인했고요. 다음은 중요한 옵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된 차량입니다. 네, 시원하게 작동 잘 되고요. 위쪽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그리고 버튼 시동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VDC, 오토 에어컨, 1열에 열선 시트, 2열에도 열선 시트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오토 홀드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주차 감지 센서 이렇게 장착된 차량이네요. 네, 그리고 실내 컨디션도 이 차량 연식이 믿어지지 않을 만큼 굉장히 깨끗합니다. 거의 신차급이라고 해도 믿어질 만큼 굉장히 상태가 좋은데요. 제가 하차해서 전 좌석을 영상에 담아드리도록 할게요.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네, 마지막으로 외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이 차량 광택 작업이 굉장히 잘 된 차량입니다. 본네트 쪽에 swirl mark 하나 없는 차량으로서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에도 눈에 띄는 문콕이나 리터치된 부분 전혀 없고요. 후면부도 깨끗합니다. 말씀드릴 부분이 하나 없는 차량입니다. 네, 운전석 쪽도 동일한 상태예요. 문콕이나 리터치된 부분 전혀 없고 휠 컨디션도 내짝 다 아주 양호한 차량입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싼타페 DM 차량을 정확하게 점검해봤습니다. 이 차량 관리가 굉장히 잘 된 차량이에요. 추가로 경정비 비용이 지출되지 않는 차량입니다. 제가 자신있게 추천해드릴게요. 아래 보시는 실차주 번호로 전화주시면 되시고요. 구입하시면 집 앞까지 안전하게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